오늘은 평생을 자식 키우느라 고생하신 부모님들, 그리고 지금도 성인이 된 자녀들을 걱정하고 계신 분들을 위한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60이 넘어 70이 되도록 살아보니 이제야 알겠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애썼는데 왜 때로는 자식과의 관계가 어색해지고 왜 우리 마음만큼 아이들이 따라주지 않았는지 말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려도 될까요? 우리 세대는 정말 너무 많이 참았습니다. 자식 앞에서는 무조건 희생하고 내 꿈은 뒤로 미루고 내 행복은 포기하고 오직 아이들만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아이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독립은 늦어지고 우리에게 의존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부담스러워합니다. 엄마 아빠는 나 때문에 고생만 하셨는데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고마워하는 말 같지만 사실은 죄책감의 표현입니다. 이제는 정말 달라져야 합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60대든 70대든 아직도 자녀와의 관계를 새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인생 경험이 풍부하게 쌓인 지금이야말로 진짜 지혜로운 부모가 될 수 있는 때입니다. 저는 지난 몇 년간 자식과 정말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어르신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분들의 집에 가보면 분위기가 확실히 다릅니다. 자녀들이 자주 찾아오고 손자, 손녀들도 할머니, 할아버지를 진심으로 좋아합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자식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어르신들의 공통점을 찾아낸 것입니다. 그분들은 무엇이 달랐을까요? 첫째, 아이의 점수표가 아니라 아이의 마음을 먼저 들여다봤습니다. 둘째, 실패했을 때 야단치지 않고 함께 배우는 기회로 만들었습니다. 셋째, 도와주되 모든 걸 대신 해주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의 인생도 소중히 여겼습니다. 이 네 가지만 제대로 알고 실천한다면 지금부터라도 자녀와의 관계가 달라질 것입니다. 성인이 된 자녀든 아직 어린 손자 손녀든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귀중한 지혜를 여러분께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더욱 당당하고 평안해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셔서 진정한 마음의 평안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이야기에 앞서 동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음을 따뜻하게 이어주는 영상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 비교하지 말고 그 아이만의 보석을 찾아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젊은 시절에는 어땠습니까? 옆집 아이는 공부를 잘하는데 너는 왜 그 모양이니? 사촌형은 벌써 결혼했는데 너는 언제 할 거니? 친구는 대기업에 취직했는데 너는 뭐라고 있니? 이런 말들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당시에는 나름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이를 발전시키려는 마음에서 한 말이었습니다. 경쟁심을 불러일으켜서 더 열심히 하게 만들려고 했던 것이죠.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고 그것이 당연한 교육 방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 말들이 아이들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했을까요? 비교당한 아이는 움츠러듭니다. 자신감을 잃습니다. 부모 앞에서도 진짜 속마음을 숨기게 됩니다. 더 심각한 건 아이들이 자기 자신의 가치를 다른 사람과의 비교로만 판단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혼자 있을 때도 늘 나는 저 사람보다 못해, 나는 부족해 이런 생각만 하게 됩니다. 제가 아는 한 할머니가 계십니다. 86세인데 손자와의 관계가 정말 돈독합니다. 손자가 대학교 2학년인데 할머니를 정말 좋아해서 방학 때마다 할머니 댁에서 지냅니다. 친구들과 놀러 가는 것보다 할머니와 시간 보내는 걸 더 좋아할 정도입니다. 그 비결이 뭔지 아시겠어요? 절대 다른 아이와 비교하지 않으신답니다. 손자가 중학교 때 수학 점수가 안 좋아서 풀 죽어 있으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점수는 그냥 숫자일 뿐이야. 할머니가 보기에 너는 참 따뜻한 마음을 가졌구나. 친구들을 챙기는 모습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 그 마음씨면 뭘 해도 잘할 거야. 성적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그 아이만이 가진 특별한 면이 있다는 걸 계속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손자도 할머니 앞에서는 무엇이든 편하게 이야기합니다. 또 다른 분은 대학생 아들에게 이렇게 하십니다. 아들이 취업이 안 돼서 속상해하고 친구들은 다 좋은 회사에 들어갔다고 낙담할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사람들과 대화하는 솜씨, 그 진정성은 정말 특별해. 시간은 걸리더라도 너를 알아보는 회사가 분명히 있을 거야. 이렇게 말하면 아이들이 달라집니다. 스스로를 믿게 됩니다. 힘든 일이 있어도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할머니가 내 좋은 점을 보고 계시니까 나도 할 수 있을 거야 하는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누군가 우리의 좋은 점을 말해주면 기분이 좋아지고 용기가 생깁니다. 자식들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거짓으로 칭찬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이들은 다 압니다. 진짜 장점을 찾아서 진심으로 말해줘야 합니다. 잘 찾아보세요. 분명히 있습니다. 공부를 못해도 친구를 잘 챙긴다든지, 운동은 안 해도 그림을 잘 그린다든지, 말수는 적어도 깊이 생각한다든지, 그 아이만의 특별한 면이 반드시 있습니다. 실력은 시간이 지나면 늡니다. 하지만 마음의 힘은 부모의 말에서 자랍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따뜻한 한마디가 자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요즘 우리 자녀에게 어떤 말을 더 많이 했나요? 부족한 점을 지적하는 말일까요? 아니면 그 아이만의 빛나는 면을 찾아주는 말일까요? 오늘부터라도 달라져 보시지 않겠습니까? 부족함은 그저 아직 채워지지 않은 빈 공간일 뿐입니다. 하지만 장점은 그 아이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두 번째 습관, 실패를 꾸중하지 말고 배움의 기회로 만들기입니다. 살다 보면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어른인 우리도 그런데 하물며 아이들은 어떻겠습니까? 아이들은 경험이 부족하니까 더 자주 실패하는 게 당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아이가 실패하면 왜 그랬어? 조심하라고 했잖아. 그럴 줄 알았어. 이런 말부터 나왔습니다. 아이는 이미 속상한데 우리가 더 상처를 준 겁니다. 지혜로운 부모는 다릅니다. 실패했을 때야말로 정말 중요한 걸 가르칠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어르신은 손녀가 자전거를 배우다가 넘어졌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이고, 아팠구나. 괜찮니? 그런데 할아버지가 보니까 넘어지기 전에 어제보다 3m나 더 갔네. 어제보다 훨씬 잘했어. 먼저 아픈 마음을 달래주시고 그 다음에 잘한 점을 찾아서 칭찬해 주신 겁니다. 그러고 나서 함께 왜 넘어졌는지 살펴봤습니다. 핸들을 너무 꽉 잡았나? 아니면 페달을 너무 빨리 밟았나? 혼내지 않고 함께 원인을 찾아본 겁니다. 이런 방식으로 키운 손녀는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고등학생이 된 지금도 뭔가 어려운 일이 있으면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번에는 뭘 배울 수 있을까? 하고 기대합니다. 성인이 된 자녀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사에서 실수했다고 전화를 걸어왔을 때 어쩜 그렇게 부주의해? 하고 혼내면 다음부터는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얘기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많이 속상했겠구나. 힘들었지? 먼저 마음을 달래주시고, 그런데 이번 일로 뭘 배웠니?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물어보면 아이는 스스로 생각하게 됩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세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첫째, 뭐가 잘못됐을까? 원인을 파악하는 단계입니다. 둘째, 왜 그렇게 됐을까? 이유를 분석하는 단계입니다. 셋째, 다음에는 어떻게 할까? 개선 방법을 찾는 단계입니다. 이 세 가지만 습관처럼 물어보세요. 답은 아이가 찾게 두시고 부모는 그냥 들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실패는 끝이 아닙니다. 쉼표일 뿐입니다. 거기서 뭔가를 배우면 문장이 계속 이어집니다. 우리 아이들의 인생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자녀의 실패를 너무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셨나요? 이제는 실패도 성장의 한 과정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마음이 훨씬 편해집니다. 세 번째 습관, 도와주되 모든 걸 대신 해주지는 말기입니다. 사랑하면 도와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사랑해서 도와주는 것과 사랑한다며 모든 걸 대신해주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우리 세대는 어떻게 자랐습니까? 어려운 시절이었지만 모든 걸 스스로 해야 했습니다. 어려서부터 동생 돌보고 집안일 거들고 용돈도 스스로 벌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강해졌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에게는 너무 많이 해줬습니다. 우리가 고생한 만큼 아이들은 고생시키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초등학생 때는 가방도 우리가 챙겨주고 숙제도 우리가 확인해주고 준비물도 우리가 준비해줬습니다. 친구 관계에 문제가 있으면 우리가 나서서 해결해줬고 선생님과 상담도 우리가 다 했습니다. 대학에 가서도 사회에 나가서도 계속 그랬습니다. 취업 준비는 우리가 도와주고 결혼 상대도 우리가 소개해주고 심지어 신혼집도 우리가 마련해줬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됐습니까? 아이들은 스스로 할 줄 모르게 됐습니다. 40이 넘어서도 중요한 결정을 할 때마다 부모에게 물어봅니다. 엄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빠, 이거 해도 될까? 이건 자립이 아닙니다. 의존입니다. 우리가 사랑한다는 명목으로 아이들을 의존적으로 만든 겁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방법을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 성인이 된 자녀가 직장에서 문제가 있다고 상담을 해올 때 우리가 답을 주지 말고 질문을 해보세요. 어떤 선택지들이 있을까? 각각의 장점과 단점은 뭘까? 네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뭐니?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아이는 스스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내린 결정에 책임을 지게 됩니다. 물론 처음에는 답답할 수 있습니다. 그냥 내가 말해주면 간단한 걸 왜 이렇게 돌아가나? 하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다려주세요. 아이가 스스로 답을 찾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그 과정에서 진짜 성장이 일어납니다. 그렇다고 완전히 내버려 두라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균형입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와 정말 필요하면 언제든 도움을 요청해도 되를 동시에 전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아이는 자신감과 안정감을 동시에 갖게 됩니다. 손자, 손녀를 돌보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발끈을 못 묶는다고 우리가 대신 묶어주지 마세요. 천천히 가르쳐주고 기다려주세요. 처음에는 시간이 걸려도 나중에는 혼자서도 잘할 수 있게 됩니다. 진짜 도움이란 손은 잡아주되 발은 스스로 딛게 하는 겁니다. 그래야 아이들이 멀리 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습관, 부모 자신도 행복하게 살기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바로 부모인 우리 자신의 삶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세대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자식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희생했습니다. 내 꿈은 접어두고 내 취미는 포기하고 오직 아이들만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옷 한 벌 사려고 해도 아이들 옷부터 사야지 했고 어디 놀러 가려고 해도 애들 학원비 내야 하는데 했습니다. 친구들 만나서 수다 떨 시간도 혼자 영화 볼 시간도 모두 아이들에게 내어줬습니다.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한 일이 벌어집니다. 자식을 위해 모든 걸 포기한 부모를 보면서 아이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고마워할까요? 물론 고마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부담스러워합니다. 나 때문에 부모님이 희생하셨구나 하는 죄책감을 갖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부모 곁을 떠나려고 합니다.
반대로 자신의 삶도 소중히 여기는 부모를 둔 아이들은 어떨까요? 놀랍도록 자유롭고 당당합니다. 제가 아는 한 할머니는 75세에 서예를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자녀들이 엄마, 이 나이에 뭐 하려고 그러세요? 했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나도 내 인생이 있어. 아직 늦지 않았단다라고 하시며 꾸준히 다니셨습니다. 2년 후 할머니는 동네 문화센터에서 작은 전시회까지 열으셨습니다. 그때 자녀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멋진 분이셨구나 하며 정말 자랑스러워했답니다. 손자, 손녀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할머니처럼 나이 들어서도 새로운 걸 배우고 싶어하며 오히려 더 적극적인 사람이 됐습니다. 부모가 행복하면 집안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집이 무거운 짐이 아니라 따뜻한 쉼터가 됩니다. 자녀들은 안심하고 자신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엄마도 좋아하는 일이 있어. 나는 너 때문만이 아니라 나 자신으로도 행복하게 산단다. 네가 힘들 때 내가 더 밝게 서 있을게. 이런 말을 들은 아이들은 어떤 기분일까요? 부담스럽기보다는 든든하게 느낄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60이 넘었다고, 70이 넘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보세요. 배우고 싶었던 걸 배워보세요. 부모의 행복은 자녀에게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뿌리가 건강해야 가지가 멀리 뻗을 수 있는 것처럼 부모가 행복해야 자녀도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식 잘 키운 부모들의 4가지 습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다른 아이와 비교하지 말고 우리 아이만의 장점을 찾아서 말해주기. 둘째, 실패했을 때 꾸짖지 말고 함께 배우는 기회로 만들기. 셋째, 도와주되 모든 걸 대신 해주지는 말기. 넷째, 부모 자신도 행복하게 살기. 이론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실제로 해봐야 합니다. 오늘 집에 가시면 이런 것들부터 시작해보세요. 자녀나 손자, 손녀의 좋은 점 3가지를 찾아서 말로 표현해주세요. 네가 보여준 그 배려심, 정말 고마웠어. 이런 식으로요. 무언가 잘못됐을 때는 야단치지 말고 3가지 질문만 해보세요. 뭐가 잘못됐을까? 왜 그렇게 됐을까? 다음에는 어떻게 할까? 그리고 하루 30분이라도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산책이든 독서든 취미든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에게 당당하게 말씀하세요. 엄마 행복시간 다녀올게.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분명히 달라집니다. 자녀와의 관계가 달라지고 가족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이 달라집니다. 더 이상 자식 걱정에만 매달리지 않고 자신의 인생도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평생을 자식 키우느라 고생하신 부모님들, 이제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사랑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자녀를 위해서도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도 말입니다. 우리가 행복해야 자식들도 행복합니다. 우리가 당당해야 자식들도 당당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도 우리 인생의 주인공이 되어 봅시다. 오늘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더욱 행복하고 의미 있게 되시길, 그리고 자녀와의 관계도 더욱 따뜻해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조금이라도 닿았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나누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는데 큰 원동력이 됩니다. 무엇보다 늘 귀 기울여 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저도 매일 마음이 든든하고 따뜻합니다. 오늘도 평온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